아, 네네. 아. 어, 사 년 전 이 에이엠에이에서 저희가 미국 데뷔 무대를 처음 했는데 이렇게 Artist of Year를 받게 될 줄 정말 몰랐고 다 아미 덕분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미!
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방탄소년단이 이공이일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에서 올해의 아티스트에 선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미국의 삼 대 대중음악 시상식 중 하나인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는 미국 에이비씨 방송사가 한 해 동안 가장 인기 있는 가수에게 음악상을 수여하는 만큼 굉장히 명예로운 시상식인데요. 여기서 사 년 연속 수상이라는 새 역사를 씀과 동시에 테일러 스위프트, 아리아나 그란데, 올리비아 로드리고 등 쟁쟁한 후보들을 제치고 대상격인 올해의 아티스트상을 쟁취한 것입니다. 아시아 아티스트로서는 최초 수상이라고 하네요. 방탄소년단은 올해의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Favorite Pop Duo, Favorite Pop Song까지 총 세 개 부문에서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인들을 더욱 벅차게 만든 것은 영어가 아니라 한국어로 당당하게 외친 수상 소감이었는데요. 미국의 큰 무대 시상식에서 냅다 한국어로 대상 소감을 밝힌 영상에 해외 네티즌들 역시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윤기가 한국말을 하다니 너무 행복하다. 미국인이 아닌 영어가 유창하지 않은 예술가들이 그들의 모국어로 말하다니 정말 기뻐요. 나는 그것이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순간이 그들과 함께 역사적입니다. 팬데믹 시기에도 불구하고 데뷔부터 지금까지 모두 고생 많았다. 그들은 올해의 아티스트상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저 일곱 명이 너무 자랑스러워요. 등등 축하 물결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방탄소년단이 레드카펫을 밟는 순간부터 함성 소리가 장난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시상식에 참석한 해외 스타들마저 틈만 나면 방탄소년단과 인증샷을 찍으러 찾아왔다는데요. 십 대 소녀 시절부터 그래미상을 받은 미국의 유명 가수 클로이 앤 할리 자매 중 언니 클로이 베일리가 방탄소년단과 셀카를 찍는 레드카펫 현장 모습과 함께 그 소감을 묻는 장면도 전파를 탔습니다. 미국의 초통령으로 유명한 유튜브 스타 조조 시와는 수상한 뒤 무대를 내려가는 방탄소년단을 붙잡고 그 짧은 틈에 얼른 셀카를 찍었는데요. 재빠르게 기회를 잡는 귀여운 모습이 화면에 생중계되어 흐뭇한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쉬는 시간에도 셀럽들의 자녀들까지 줄줄이 방탄소년단과 인사하고 사진 찍고 가는 무대 뒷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애기들이 너무 귀엽다고 우는 한편 미국의 셀럽들도 학부모였다. 부모맘 세계 공통이구나 라며 슈스 앞에서는 그들도 그저 부모일 뿐이라는 친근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어서 알앤비 전설 보이즈 투맨의 숀 스톡맨 또한 방탄소년단 멤버 한 명 한 명과 악수를 나눈 뒤 자신의 딸과 셀카 타임을 부탁했습니다. 인터뷰 중 숀 스톡맨의 딸에게 이번 시상식 참석으로 제일 기대되는 스타가 누구냐고 질문하자 망설임 없이 비티에스라는 대답이 나왔는데요. 사진 속
Who are you like, oh my God, I get to see this person live?
B T S.
B T S.
나왔는데요.
사진 속 너무 행복해 보이는 모습을 보니 물어보나 마나한 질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아티스트들이 방탄소년단의 팬임을 어필하는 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빌보드 Top Song Sales 아티스트 리조. 그녀는 삼 년째 한결같이 방탄소년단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표현해왔죠. 며칠 전 영국의 유명 가수 해리 스타일스 콘서트에서 방탄소년단과 리조의 즉석 만남이 성사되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그녀가 최애 멤버로 꼽는 지민이 예의 바르게 한국식 구십 도 인사를 하자 리조 또한 공손히 고개 숙이고 인사하는 직캠이 포착되어 성덕이라며 부러움을 사기도 했습니다. 공연장에서 깜짝 만남한 그들은 각자 트위터를 통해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해서 팬들의 환호를 받았는데요. 리조가 만난 방탄소년단 멤버들 제이홉, 지민, 뷔, 정국과 같이 찍은 사진, 그리고 최지민과 뷔를 태그한 사진을 연달아 올리며 역시 찐팬임을 인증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해리 스타일스의 콘서트를 방문한 방탄소년단 정국이 최다 검색 트윗 일 위를 휩쓸며 구글과 트위터를 뜨겁게 달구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해리 스타일스의 폴링을 열창하는 정국의 영상이 트위터에 공개되자 에스엔에스상에서 엄청난 이목을 끌게 된 것인데요. 미국 연예매체 올케이팝은 이날 하이라이트로 떠오른 정국이 전 세계 사 위와 미국 삼 위를 비롯해 사십오 개국 이상 실트를 기록했다며 트위터에서 난리난 정국의 폭발적 언급량과 뜨거운 인기를 발빠르게 보도했습니다. 이처럼 연예인들의 연예인, 글로벌 슈스 방탄소년단의 위상이 도대체 어디까지 치솟을지 예측할 수가 없네요. 계속해서 승승장구하는 방탄소년단의 앞날에 꽃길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